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유가 있습니다. 프랑스의 93세 되신 할아버지가 코로나에 감염이 되어서 병원에 이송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24시간 동안 산소 공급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이제 많이 좋아져서 산소 호흡기를 떼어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치료비가 얼마나 나왔는지 의사에게 물어봤는데 의사가 할아버지에게 50만 프랑의 계산서를 보여주었답니다. 그 계산서를 본 할아버지가 조금 이렇게 있다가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는 할아버지를 달래면서 그래도 생명을 건졌으니 괴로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위로를 했답니다. 그때 할아버지가 하는 말이 지불하게 될 돈 때문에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니고 제가 눈물을 흘리는 것은 고작 24시간 산소 공급을 받은 금액이 50만 프랑이나 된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50만 프랑이면은 우리 돈으로 한 63만 원 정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93년 동안이나 하나님 주신 산소를 마시면서 한 번도 돈을 지불하지 않았는데 제가 하나님께 얼마나 많은 빚을 졌는지 생각을 하면서 제가 지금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이 말을 들은 의사도 감동을 받고 함께 눈물을 흘렸다는 그런 기사를 제가 봤습니다. 우리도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이런 깨달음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온 인류를 위해서 대속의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종려주일인데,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찬송하고 겉옷을 길에 깔면서 주님께 경배를 드렸지만 그들은 얼마 안 되어서 곧 주님을 배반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끝까지 믿음 흔들리지 말고 주님께 찬송하며 감사하며 우리 믿음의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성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주일 예배를 각 가정과 처소에서 드리고 또 교회의 각종 모임은 다 취소되는 이런 사태가 이제는 장기화되면서 교회 안팎에서 이를 둘러싼 여러 생각들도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정말 죽음이 온다 해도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모여 예배를 드려야 하지 않겠는가? 그러니 이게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어쩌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종려 주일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받고 흔들림 없는 굳건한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이렇게 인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굳건한 믿음의 사람이 됩시다. 이렇게 인사들을 우리 서로 나누시기 바랍니다. 1348년부터 약 1700년 초반까지 전 세계를 휩쓸었던 이 흑사병, 페스트에 의해서 약 4천만 명 이상이 사망을 했고, 요즘 학자들에 의하면은 지금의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흑사병 이후에 가장 무서운 전염병이 될 것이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통해 살펴보면 그때도 그 당시에 이 교회, 천주교회를 통해서 이 병이 굉장히 많이 확산이 되었는데, 이 예배를 통해서 또 함께 생활하는 수도원 등에서 엄청나게 확산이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천주교회는 많이 타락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루터, 칼뱅 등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천주교회는 이런 극한 상황에서 치료약의 사용도 반대를 하고 이 흑사병에 감염된 사람이나 장소를 피하지도 않는 그런 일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이 자신들의 믿음을 증명하는 것처럼 행동했던 그런 신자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종교개혁자 루터는 그때 이런 말을 합니다. 집에 불이 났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라면서 가만히 있어야 하는가? 물에 빠졌을 때 이것도 하나님의 심판이라면서 그냥 익사해서 죽어야 하는가? 다리가 부러졌는데 의사의 도움을 받지 않고 저절로 나을 때까지 끝까지 버텨야만 하는가? 이런 것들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그 루터가 했던 권면의 말씀은 마치 꼭 오늘 이 시대에 오늘 우리를 향한 말씀처럼 들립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약을 먹으십시오. 집과 마당과 거리를 소독하십시오. 사람과 장소를 좀 거리를 두고 구별해 놓으십시오. 나는 하나님께 자비를 베푸셔서 우리를 지켜달라고 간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소독을 해서 공기를 정화할 것입니다. 약을 조제해서 먹을 것입니다. 나는 내가 꼭 가야 할 장소나 꼭 만나야 할 사람이 아니라면 피해서 나와 이웃 간의 감염을 예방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나의 무지와 태만과 청결하지 못한 것 때문에 이웃이 고통을 받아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웃이 나를 필요로 한다면 나는 누구든 어떤 곳이든 마다하지 않고 나는 달려갈 것입니다. 예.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루터의 고백이야말로 오늘 이 코로나19 바이러스에 대처하는 우리 믿는 사람들의 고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지금 많은 교회들이 주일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드리는 것은 결코 하나님에 대한 어떤 신앙이 부족하거나 전염병을 과도하게 두려워하기 때문만은 절대 아닙니다. 이 결정은 하나님, 저희는 모일 테니 하나님 저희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하면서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과 이웃들을 향해 내린 우리 신앙의 결단으로 이렇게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좀 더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생각하려고 하는 것은 이 주일 성수와 성전에 대한 바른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그 누구에게도 보다도 예수님으로부터 우리는 그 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내용은 예수님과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 안식일 논쟁 과정 가운데 일어난 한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회당에 가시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 바로 앞장인 마가복음 2장 23절부터 쭉 읽어보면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을 지나가다가 배가 고파서 이삭을 잘라 먹은 것을 문제 삼아가지고 어째서 당신의 제자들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느냐고 비난을 합니다. 이때 예수님은 다윗과 그의 수하들이 시장할 때에 제사장의 진설병을 먹은 것을 말씀하면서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것이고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고 지적을 했고, 또 예수님 친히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예수님 자신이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분노한 바리새인들은 그 다음 안식일을 맞이해서 예수님 회당에 들어올 때는 예수가 또 안식일을 범하는지를 아주 눈여겨 바라보고, 그래서 2절 말씀에 의하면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고발하기 위해서 주시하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아마 이것으로 보아서 손 마른 사람을 회당에 데려온 것은 그들이 파놓은 어쩌면 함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침으로 율법을 어긴 자로 고발을 하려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이 만들어 놓은 율법에 의하면은 아주 생명이 위독한 경우에만 안식일 그 법이 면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도 누구보다 그것을 잘 알았습니다. 이 손 마른 사람의 경우는 당장 생명에 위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안식일이 지날 동안 기다린다고 해서 병이 악화되는 그런 병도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의 행동을 주목하고 있다는 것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이 사람을, 손 마른 사람을 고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고발하려고 작심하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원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마가복음 오늘 본문 3장 4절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정곡을 찌르는 말씀에 바리새인들은 할 말을 잃어버렸고 그 마음이 더 완악해져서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을 죽일까 의논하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매우 중요한 한 가지 교훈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안식일의 근본 정신은 바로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밀밭에서 제자들이 이삭을 자른 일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이 공격을 했을 때도 분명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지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안식일의 근본 정신은 제사가 아니고 자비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의 이런 근본 정신을 무시한 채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어떤 인간의 어떤 전통, 형식을 가지고 그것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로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원래 구약 성경에 의하면 안식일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7일째 되는 날에 안식하시고 우리를 초청해 주심으로 기념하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1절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구약시대부터 지켜오던 이 안식일은 우리 주님의 부활로 말미암아서 이제 주일로 변화되었고, 우리는 지금 구약의 안식일이 아닌 주님이 부활의 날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참된 안식을 우리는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즉 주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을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부활케 하심으로 우리를 위한 새로운 창조의 사역과 구속 사역을 이루신 주님의 날을 감사하고 기념하는 날이 바로 오늘 주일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약의 안식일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 출애굽의 구속 사역을 기념하고 감사하는 날이었듯이 신약의 주일은 예수님 부활을 통한 하나님의 새 창조와 구속의 사역을 기념하고 감사하는 그런 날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구약의 안식일은 신약의 주일로 이어지며 우리는 주일에 하나님의 재창조와 구속사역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진정한 의미에서의 영적인 안식을 우리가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가르침을 따라 주일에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는 그런 일들, 이런 일들을 바로 이 주일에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교회에서는 이 비상 상황으로 인해서 많은 의문과 비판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주일 예배를 꼭 이런 식으로 드려도 되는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 어떻게 그렇게 쉽게 주일 예배를 유보할 수 있는가? 우리는 이런 질문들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그 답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본 대로 예수님은 안식일에 밭에서 밀 이삭을 잘라 먹는 제자들을 옹호했습니다. 또 많은 병자들을 안식일에 고치기도 했습니다. 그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항의하면서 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고 따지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만일 안식일에 양 한 마리가 구렁텅이에 빠지면 어떻게 하겠느냐 이런 질문을 했고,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고 생명을 살리는 것이 옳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했습니다. 즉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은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존재한다는 사실을 깨우쳐 주려고 바로 안식일에 이런 일들을 예수님이 친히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의 참된 정신은 하나님 사랑함으로 예배드리고 또 이웃들에게 선을 행함으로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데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이 바로 성경 전체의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한국교회가 온 회중이 함께 교회에 모이는 주일 예배를 이렇게 우리가 잠시 유보하는 것이 이웃의 생명을 살리기 위함이라면 그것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맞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대구 지역 신천지 이단들의 경우를 통해서 너무나도 분명하게 보고 있듯이 이런 이 대중 집회가 바이러스를 확산하는 슈퍼 전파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한국교회 주일 예배나 혹은 유사한 형태의 대중 집회가 또 다른 슈퍼 전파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큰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원하는 바로 주님의 마음, 이 주일의 기본 정신에서 이것은 어긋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지라도 종교개혁자 루터와 같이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열 체크도 하고 마스크도 하고 소독도 하고 거리도 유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신천지를 보십시오. 또 우리 성남 은혜강교회 혹은 서울 있는 만민중앙교회 보면은 모두가 이거 사이비성이 많은 그런 집단들입니다.
이번에 신천지의 실체가 다 드러났습니다. 성남에 있는 은혜의 강 교회에서 확진자가 77명이나 나왔다고 합니다. 여러분, 모이기를 피하는 습관은 결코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지만, 그러나 세상을 섬김으로 치유하고 생명을 살려야 할 교회는 진실로 지혜로운 선택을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영상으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 비록 정상은 아니지만 그러나 결코 이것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아니, 오히려 주일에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원하라고 하는 예수님 말씀에 이것은 맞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일 예배를 교회에서 드리지 못함을 너무 힘들어하지 말고, 이는 예외적인 특별한 일이고 일시적인 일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입니다. 흔들리지 말고 우리는 더욱더 믿음에 굳게 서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모이지 못하는 이 시간 서로를 깊이 그리워하고 또 깊이 우리가 생각하면서 매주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진정 감사, 기쁨이 넘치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해야 되겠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일 예배와 이 예배당의 관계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면, 우리 주님은 특별히 사도 바울을 통해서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한 분명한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믿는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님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각 성도 안에 내주하심으로 각 성도들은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고 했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건물인 성전에 늘 임재했습니다. 그 성전을 통해 이스라엘 가운데 거룩과 은혜와 영광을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건물로서의 예루살렘 성전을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불렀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곳이기에 성전이라고 또 불렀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오늘 신약시대인 오늘날에는 더 이상 건물로 지어진 성전의 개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건물로서의 예루살렘 성전은 역사에서 사라졌고 이제 건물로서의 성전은 더 이상 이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확하게 오늘 이 땅에 존재하는 성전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임재하고 계시는 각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성도들 가운데 내주하심으로 우리 각 사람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전이라고 생각하는 교회라는 이 말은 바로 원어로는 에클레시아, 건물을 뜻하는 단어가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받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성전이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은 옳지 않고, 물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구별된 장소라고 하는 개념에서의 성전이라고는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의 그런 성전의 개념이 아닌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눈에 보이는 건물로서의 교회는 성전이라고 부르기보다는 바로 우리는 예배당이라고 부르는 것이 가장 적합합니다. 그리고 진정한 의미에서의 교회는 바로 우리 성도들이 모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인 그 공동체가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뱅이라든지 루터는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님 안에서 성화되어가는 자들, 그리고 머리이신 그리스도와 연합되는 자들로 구성된 공동체가 교회라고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을 모신 성전이며 교회이고, 그러므로 우리가 모인 곳이 바로 교회이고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성전된 교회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이렇게 불가피하게 한시적으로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성경적으로 그리고 교리적으로 그렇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우리가 함께 모여 신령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하나님은 그 자리에 함께 임하시고 성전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일의 기본 정신은 하나님의 창조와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마음으로 예배하며 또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의 사명은 함께 모여 예배드리고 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또 전도를 하고 또 함께 모여 친교를 하고 사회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하는 봉사도 하고 우리의 신앙 성장을 위해서 성경 공부도 하고 훈련도 받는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이렇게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이것이 주일 예배를 결코 포기하거나 절대로 피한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항상 모이기에 힘써야 하고 모여서 주님이 주신 사역을 우리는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의 안식과 참된 영적 양식을 공급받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일에 함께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리기를 우리는 또한 사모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계시든 한신적으로 한신적으로 드리는 온라인 영상 예배를 통해서 다 우리는 주님 사랑하고 우리는 가까이 해야 되겠습니다. 그동안 주일에 예배당에 모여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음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또 회개도 하고, 가정에서 예배 드리면서 가정 예배의 귀함도 또한 그래서 회복도 이루어야 되겠고, 더 나아가서 교회에 정말 교회가 대사회적인 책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는 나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번 이 고통과 시련의 기간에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주일 성소와 성전된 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고 참된 예배자들이 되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더 흔들리지 말고 주님 사랑하고 가까이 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온 세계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 큰 충격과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중세 흑사병 이래 가장 큰 전염병이 지금 이 지구촌을 충격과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인류로 하여금 만유의 주권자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서게 하옵소서. 우리 각자의 깊은 내면에 들려오는 창조자 하나님의 음성을 꼭 듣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간은 먼지요 진토에 불과함을 깨닫게 하시고 심판자 하나님 앞에 인간의 분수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인류의 조상들이 바벨탑을 쌓아 자기 이름을 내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인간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시고 온 주민에 흩으셨습니다. 오늘날 인간의 과학기술과 또 경제의 풍요로 교만해져서 과학기술을 신격화하고 세상 부귀영화를 우상화하고 동성애 등 각종 부끄러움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오 주님, 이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인 줄을 믿습니다. 주님, 이 코로나 사태가 속히 종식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